우리는 세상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이 세상의 유혹을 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말고 말이죠. 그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 보이지 않잖아요. 그 하나님 말고 무언가 세상적으로 안전하고 든든한 줄을 붙잡고 싶은 것, 그런 마음들을 늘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돈이 됐든 어떤 권력이 됐든 다 그런 것 같아요. 아마도 그렇기 때문에 돈이 좀 남들보다 좀 더 많으면 또 아주 든든한 직장에 취업이라도 돼서 높은 자리에 앉게 되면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은 좀 더 덜 불안하고 또 자신의 자신감도, 삶의 자신감도 생기는 모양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문제는 말이죠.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앞으로 5분 후에 내 일이 어떻게 전개될지를 알 수 없다는 인간들이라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뿐입니까? 이 땅에 우리는 천년만년 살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라는 사실에 대해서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돈이라는 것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무리 든든한 직장, 높은 자리에 올라가더라도 나이가 되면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100살, 1000살까지 거기 있을 수가 없어요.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우리가요, 세계 지도를 보면 이탈리아, 특별히 로마를 보면 요만합니다. 아주 작은 나라예요. 그리 큰 도시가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어떻게 이 작은 로마가 세계를 제패했고 그리고 영원히 멸망하지 않았던 그런 작은 로마였는데 그 거대한 로마 제국도 멸망하고 말았잖아요. 우리들의 생각에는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 같았던 그 로마 제국이 왜 멸망을 했을까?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애굽 땅 있잖아요. 뭐 지금은 이집트라고 부릅니다만은 이 애굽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것이 뭐예요? 우리 요셉이잖아요. 요셉. 요셉이 애굽 땅에 내려가 국무총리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냈던 그걸 기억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도 멸망당하고 만다는 거죠. 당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세계 최고의 명문 국가였습니다. 고대 세계에서 애굽은 가장 안정된 나라였고요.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더불어서 세계 문명의 중심지였습니다. 강한 나라였어요. 그뿐 아니에요. 애굽은 우리가 성경에서 본 대로 아브라함 때부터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는 그날까지 이스라엘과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할 당시 애굽보다는 앗수르라는 나라가 최고의 힘을 가진 나라로 등극해 있었습니다. 유다는 그 어떤 어려움이 자신들에게 닥쳐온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는 결단코 애굽, 앗수르 이런 나라들에게 의지해서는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민족이, 그 민족 유다가 강대국에 손을 내밀었다는 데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당시 최고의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었던 강대국이라고 믿고 있는 앗수르에게 자신들의 삶을 내어 맡겼다는 거예요. 하지만 앗수르의 검은 속셈은 유다는 알 수가 없었죠. 당시 유다를 침공하고 있었던 나라는 수리아였습니다. 그런데 그 수리아를 앗수르가 물리치고 유다마저도 집어삼키려고 하는 아주 웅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유다는 그걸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걸 눈치채지 못하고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수리아를 물리치고 우리를 구해줄 거야 라고 손을 내밀었다는 거죠. 끝까지 자신들을 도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는 유다를 넘보고 있는 수리아를 물리치고 유다마저도 위협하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유다라고 하는 나라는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고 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유다가 앗수르의 공격을 받아 어려운 이때에 애굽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앗수르의 뒤를 이어 신흥 강대국으로 떠오르는 그 애굽을 향해서 멸망을 예언하고 있다는 거죠. 이사야가 예언할 당시 앗수르와 비교할 수 있는 나라가 지금 말씀드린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다는 앗수르의 공격을 받으면 의지할 수 있는 강대국이 애굽이었잖아요. 앗수르가 자신들을 배반하게 되면 또 믿을 나라는 애굽밖에 없는 거니까. 그렇지만 애굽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서산에 넘어가는 해와 같았어요. 서산으로 넘어가 지는 해와 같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서산에 지는 해와 같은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애굽에 관한 경고를 이사야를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한 가지 강하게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들의 눈으로 보는, 우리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언젠가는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좋아 보이십니까? 언젠가 사라집니다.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돈도 사라질 수 있고요. 권력도 사라지고요. 좋은 직장 다 사라집니다. 권력도 마찬가지죠. 권력을 쥐고 평생 동안 흔드는 사람 보셨습니까? 다 쫓겨나잖아요. 내려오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들에게 사라지지 않는 무엇인가가 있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풍기지 않습니까? 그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언제든지 빈손으로도 붙을 수 있는 그것입니다. 권력을 갖지 않아도, 돈이 많지 않아도, 높은 직위에 있지 않아도 붙을 수 있는 그것이 있는데 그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붙들 수가 있는 사람입니다. 돈이 많아도 직장에 다닌다 할지라도, 아니 힘센 권력도, 언젠가는 이 돈도 사라질 수 있고 좋은 직장도 사라질 수 있고 권력도 다 내려와야 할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이 세상에 썩는 것들을 붙들지 않고 안전하게 하나님만을 붙들 수가 있다는 사실. 사람 참 이상하지요. 참 묘한 데가 있어요. 돈이 좀 많고요, 풍족하면요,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합니다. 권력 쥐고 흔들면은요, 하나님을 몰라요. 우리는 애굽의 심판이라고 하면 여러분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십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애굽에 내려가서 7장, 출애굽기 7장부터 10절까지 나오는 재앙을 떠올리게 되죠. 10가지 재앙을. 그런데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은 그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출애굽 당시 재앙과는 완전히 다른 심판을 말씀하고 계세요. 한번 들어보시죠. 1절 봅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원래 구약 성경에서 나오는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신적인 영광을 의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늘 말씀에서 빠른 구름을 타고 여호와께서 애굽에 임하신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특별한 방식으로 애굽에 임하셔서 무서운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는 예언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애굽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이 하나님의 앞에서는 모두 속수무책이 될 것이다. 그들이 섬기고 있는 모든 우상들은 하나님 앞에 속수무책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들을 심판하실 때는 그것들은 무용지물이 될 것이다. 그들이 도와줄 것이라 생각했던 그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다. 전혀 유다에게 도움이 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인간적인 방법들도 소용없다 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빨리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모세 당시 애굽에 나타났던 심판은 어떤 것들이죠? 물이 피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개구리가 떼를 지어서 밑으로 올라와서 잠자리에도 돌아가고 부엌에도 들어가고 밥하는 데도 들어가고 국그릇에도 들어가고 정말 괴로웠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커다란 우박 덩어리가 떨어져서 밭의 농사는 다 망가졌고 그 우박을 만든 짐승들 다 죽었고 맞은 사람들도 죽었어요. 그 어디 그뿐입니까? 파리떼가 올라와서 들들 볶았어요. 메뚜기 떼가 올라와서 들들 볶았어요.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 온 재산이나 다름없었던 가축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악성종기를 위해서 사람들은 엄청난 고통을 당했어요. 이게 모세 당시에 애굽에서 일어났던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사야가 예언하는 것은 그런 이야기하고는 다릅니다. 아주 딴판이에요. 아주 자연스러운 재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무엇인가 터뜨려서 괴롭히려고 하시는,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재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라 안에 민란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유는 사라지게 될 것이고 독재가 정권을 잡아 국민들을 못살게 굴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제가 15절까지 말씀드려야 되는데 다 말씀드릴 시간이 없어서 제가 다음에 또 한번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1절부터 4절까지 하고 그 다음에 5절부터 15절까지 다음 시간에 한 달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15절까지 보면 지금 이런 이야기를 이사야가 계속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일강에 물이 줄어들어서 어업이나 혹은 섬유사업 같은 것들이 큰 피해를 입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모세 당시 일으켰던 당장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그런 엄청난 재앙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마치 출애굽 때 큰 재앙을 일으키신 것 같은 모습으로 애굽에 임하셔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요, 당장 주먹이 날라오지 않으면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장 주먹이 날라오면 심각한 성을 느끼는데 그렇지 않으면 별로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심판의 방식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걸 놓고 보면은. 우선 첫 번째는 뭐예요? 앞에서 모세가 출애굽시킬 당시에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심판의 모습, 사자처럼 사납게 물어뜯는 방식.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방식이 뭐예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자연스러운 재난, 서서히 갉아먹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이 나중에 엄청난 피해를 일으키는, 그런 조금씩 갉아먹는 방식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계신 거죠. 어느 것이 여러분 더 무서운 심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장 주먹이죠. 그렇죠? 주먹은 아프니까 당장 눈에 보이는 그 심판의 방식이 우리에게는 더 무섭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야금야금 갉아먹어 들어가는 것이 여러분 더 무섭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장 어딘가 아프면 우리 어떻게 해요? 병원에 달려가잖아요. 그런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아주 조금씩 조금씩 병들어가는 경우는 어떤가요? 어느 날 갑자기 회복 불능한 상태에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때 병원에 가면 이미 늦었습니다. Too late, 그렇게 말합니다. 그냥 집에 가서 맛있는 거나 좀 더 드세요. 하나님께서 주로 기적의 방식을 이용해서 심판하실 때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때 그런 일들을 벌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는요, 하나님이 그들을 430년 동안의 노예 생활에서 끄집어낼 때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려고 할 때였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실 때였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기적과 재앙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죠. 사실 그때 모세에게 당했던 애굽 사람들에게도 사실은 저는 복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복이냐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일을 통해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를 당했잖아요. 메뚜기 재앙, 이재앙, 그 다음에 종기 재앙, 별 무리, 물을 먹을 수가 없었고요. 우박도 떨어졌고요. 하여튼 엄청난 재앙을 통해서 애굽 사람들이 느끼는 것이 무엇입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잖아요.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 무섭던 재앙도 물러갔으니 이렇게 좋은 하나님을 만날 경험할 때가 언제가 있었겠어요. 그래서 저는 애굽 사람들도 복받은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무서운 일과 놀라운 일을 동시에 경험하면서 이런 생각이 거죠. 아, 하나님 앞에 계속 반항하는 것은 무의미하구나. 그건 미련한 짓이구나, 완악한 짓이구나. 그런 깨닫는 시간이 되지 않겠느냐 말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와 전혀 관계없는 나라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애굽은 하나님의 백성들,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자신들의 잘못되어져 가는 그 모습을 발견할 수가 없게 된 거죠. 이제는 자신의 나라가 썩어 들어가도 그게 곪는 것인지조차도 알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고 마는 거죠.
정말 불행한 일 아닙니까? 내가 지금 속에서 병 들어가고 있는데도 그 병 들어가는 모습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거는 죽음이잖아요. 애굽이 그랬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나라에서 종살이 할 때는 그래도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셔서 그 애굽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기회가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침묵하시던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여기서 애굽의 재앙을 다시 이야기하고 계신 거죠. 그럼 도대체 여지까지 침묵하셔서 속으로 곪아 들어가는 것까지도 모르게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왜 이사야를 통해서 애굽의 재앙을 예고하시고 나선 것일까? 그것은 모든 부패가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것이고 그 마지막은 비참한 심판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했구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떠났을 때 그때 그때 징계를 하시고 어려움을 주시는 것은 말이죠, 하나님께서 아직 나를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고 계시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거나 슬퍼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혹시 나에게 어려움을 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돌아서시면 돼요. 빨리 회개하고 회복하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직까지 버리지 않고 계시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무서운 것은 말이죠, 내가 분명히 잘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모른 척 하실 때가 가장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수요일 날 성경 공부하는 중에 로마서에서 우리가 그걸 배웠잖아요. 로마서 1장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정욕대로, 또 우리의 부끄러운 욕심대로, 우리의 상실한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실 때 일어나는 두 가지 현상이 있다고 그랬어요. 어떤 일이죠? 무슨 일이에요? 그렇죠. 우상숭배. 목사님 감사합니다. 잘 보세요. 우상숭배와 그 다음에 뭐예요? 동성애, 동성애. 로마서 1장을 가서 오늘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 두지 않고 우리를 내버려 두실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두 가지 일은 우상숭배하는 일과 동성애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내버려 두시면 이런 결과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그 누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것은 사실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무서운 일이에요. 편한 일이 아니라고요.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을 들을 수 있는 그때가 좋을 때예요. 그때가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도 얘기해 주지 않고 내가 지금 뭔가 잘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얘기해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버리고 있다는 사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애굽에 경고를 내리시는 것은 지금 애굽뿐만 아니라 유다라고 하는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인 유다에게 기회를 한번 더 주시는 거예요. 솟아내지는 해와 같은 애굽을 의지하지 말아라. 유다는 하나님보다 강대국이라고 생각하는 이 애굽을 더 의지하고 싶어 했습니다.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그들이 발등을 찍으니까 차선책으로 애굽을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애굽은 솟아내지는 해와 같았기 때문에 또 썩은 나무의 밑돌과 같았기 때문에 그들을 의지하면 안 된다라고 경고하고 나선 거죠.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겉은 멀쩡한 것 같지만 이미 속은 다 썩은 나라였어요. 이사야 당시 애굽은 여러 가지 좋지 못한 일로 인해서 국력이 서서히 쇠퇴해지고 있었습니다. 2절부터 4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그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의 손에 붙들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세 가지 단계를 지금 말씀하고 있죠. 우선 첫 번째 뭡니까? 자기들 안에서 끊임없는 수모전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일종의 자존심 대결을 벌일 거다. 두 번째는 뭡니까? 생각의 노쇠 현상이라는 거죠. 새로운 것을 생각하지 않고 도전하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오늘 말씀대로 무당을 찾아가서 무속인들을 찾아가서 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의 삶이 어떻게 전개되겠습니까? 라고 묻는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뭐예요? 독재자의 등장입니다. 독재자는 절대 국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국민을 이용해서 자신의 실속을 챙기는 거죠. 예. 나라가 어떻게 되든 국민이 어떻게 살든 상관하지 않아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자신의 입속만 챙기면 끝내는 거예요.
로마나 애굽이 멸망한 이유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생각과 정신의 부패에서 온 것이었어요. 공산주의가 무너지는 것도 그렇고요. 자본주의가 부패하는 것도 바로 이 생각과 정신의 부패, 그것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생각은 하나님이 다 주시는 거예요. 아름다운 생각 하나님이 주시는 거고요. 부패하지 않은 건전한 상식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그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는 강인한 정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들에게 선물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이러한 생각과 정신을 가지셨다면 하나님 여러분을 엄청 사랑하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사실 나라가 위기에 빠지는 것도 국민들의 건강한 정신, 그것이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 아니겠어요? 남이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나만 잘 되면 그만이라고 하는 이 잘못된 정신이 나라를 병들게 만드는 거고 나라를 위기에 빠뜨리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그러한 생각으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래서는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았잖아요. 우리의 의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행함으로 구원받은 것이 우리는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다시 십자가에서 모든 고통 다 당하셔서 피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잖아요. 그런 우리들은 그러한 삶을 살아서 되겠습니까? 썩은 생각 가지고 살아서 되겠느냐는 말이죠. 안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나라가 부패하고 그리고 나라가 잘못되고 사람들이 잘못되는 것은 교회에 잘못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내립니다. 교회에 문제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가 부패하면 사회는 자연히 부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말고 무엇인가 세상적으로 안전하고 든든한 줄을 붙들고 싶어 할 때에, 그런 마음을 가질 때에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은 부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올바른 생각 갖지 아니하고 부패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교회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가 썩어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물질적이고 세상적인 것에 목을 매인다면 결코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없잖아요. 똑같아지는 거잖아요. 물들어가는 거잖아요. 결국 세상적인 것이 교회에 밀려 들어와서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변화시켜버리고 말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이 무기력하게 멸망당하고 있는 것은 유다가 애굽을 향하여 너무나 오랫동안 입을 다물고 침묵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는 하나님의 관심이 있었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깨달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떠나고 나니까 그 누구도 관심 두지 않았어요. 하나님도 관심 밖에 있었어요. 출애굽 후에도 계속해서 애굽을 이스라엘 백성 충동질했어야 합니다. 당신들은 기억하죠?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무서운 열재앙을 기억하지 않으십니까? 나일강이 애굽을 살린 것이 아니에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만 살아갑니다 라고 계속해서 충동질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애굽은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죠. 야, 뭐야, 조그만 나라가 강대국인 우리들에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모르지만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아니, 저것들이 우리에게 계속 큰소리 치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는 살아계신 모양이네. 이렇게 조금이라도 충동질을 통해서 깨닫지 않았겠느냐는 거죠. 영적인 도전을 받지 않았겠느냐는 겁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만 바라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세상을 향해서 충동질을 계속해 나간다면, 큰 소리 쳐나간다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그들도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심을 깨닫지 않겠나. 교회는 세상의 정신을 새롭게 하는 샘물이 되어야 한다고 저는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교회는 이런 건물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죠. 교회는 나 같은 죄인을 구원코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저와 여러분들을 이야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이 좀 붙고 높은 자리에 앉으면 대화가 잘 통하지 않잖아요. 바라보지도 않잖아요. 돈 없는 사람은. 생각은 온통 딴 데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 잘 들으려고 하지 않죠. 그렇지만 교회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종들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여러분들은 듣고 깨달아야만 합니다. 마음의 변화를 가져와야 된다고요. 여러분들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생물로 거듭나야 한다, 그 말입니다. 아무리 내 생각이 옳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틀린 것 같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늘 겸손하며 생각을 바꿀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말고 무엇인가 세상적으로 안전하고 든든한 줄을 붙잡고 싶은 마음 빨리 정리정돈하셔야 합니다.
정신적인 부패에서 빨리 우리는 벗어나야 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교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주간 우리는 세상의 정신을 새롭게 하는 샘물이 되어서 진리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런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